안녕하세요. 저는 고려대학교 이과대학 공구학번 김유빈이라고 합니다. 어, 수학이라는 학문이 많이 어렵고 난해하잖아요. 그런 제게 차기령 선생님을 만나게 된 것은 마치 캄캄한 어둠 속 바다 위에서 등대의 불빛을 본 것과 같았습니다. 저는 정말 수학이라는 어려운 학문을 하는데 어려움과 많은 역경을 겪었지만 등대처럼 곧게 저를 비춰주시는 차기령 선생님 덕분에 잘 헤쳐나갈 수가 있었고, 저를 비롯한 많은 학생들이 마찬가지로 차기령 선생님의 가르침을 잘 따라서 모두 성공의 길을 걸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차기령 선생님의 수학 가르치시는 방법 중에 가장 좋았던 것이 정말 수학풀이를 기발한 방법으로 쉽게 가르쳐 주신다는 점이었는데요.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풀이를 학교 친구들이 저에게 물어볼 때 가르쳐 주게 되면 친구들이 정말 쉽게 이해하고 어떻게 그런 풀이를 생각해냈냐고 물어볼 때마다 정말 뿌듯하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했었습니다. 또 차기령 선생님은 학생 한 명 한 명의 수학 실력을 월등히 키워내야겠다는 열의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수업 시간에 잘 이해를 못한다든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면 선생님께서 저를 따로 불러내셔서 오늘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었냐 이렇게 하나하나 물어주셔서 아, 정말 학생을 대하는 열정이 대단하시구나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. 수학에 있어서는 차기령 선생님과 함께라면 그거 하나로 그만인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저를 잘 이끌어주신 차기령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 사랑해요.